안녕하세요. 코칭룸의 코치 서진입니다. 어, 많은 분들이요, 정말 권태기에 대한 고민 때문에 밤잠을 못 이루시는 것 같아요. 제 영상 중에서 권태기와 마음이 떠난 것의 구분법이라는 영상이 십일만 명이 넘게 시청을 하셨고요. 네, 제 채널에서 <laughs> 유일한. 그리고, 어, 한 삼백여 분이 막 댓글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하나하나 댓글을 달아드리기는 했는데 그만큼 많이 고민하시고 또 괴로워하시는 것 같아요. 음, 그리고 모두에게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주제이기도 하고요. 자, 어떤 유튜브 영상이나 책에서도 다루지 않았던 권태기의 A to Z, <laughs> 권태기의 모든 것을 제가 여러분들의 댓글, 그동안의 많은 사연, 그 다음에 제 경험, 그 다음에 어떤 심리학적인 이론 등을 등등으로 해서 정리해봤습니다. 권태기 A to Z까지 궁금하신 분들, 이 영상들이면 여러분들 해결하실 수 있을 텐데요. 지금부터 시리즈로 권태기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시고 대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그 첫 번째로는요, 음, 파트 원, 찐 권태기 구별하기입니다. 착한 권태기 대 나쁜 권태기. 자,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여러분들 권태기란 여러분들은 어떻게 정의 내리세요? 나에게 권태기란 뭐뭐다. 여러분들은 보세요. 음, 어떤 분들은요, 권태기란 헤어지는 과정이다. 권태기란 자연스러운 것이다. 권태기란 오래 사귀면 있는 것이다. 권태기란 끝나지 않은 것이다. 뭐 등등등 많은, 어, 각자의 정의가 있을 것 같아요. 권태기에 대한 고민을 시작하셨다면요, 나에게 권태기란 뭘까? 그리고 상대에게 갖는 권태기의 의미는 뭘까? 한번 생각해 보셔야 돼요. 권태기라는 말을 같이 쓴다고 해도 서로에 대한 정의가 다를 수 있으면요, 서로 기대사항도 다르고 그에 따른 행동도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해하시죠? 그래서 우린 권태기에 대해서 알기 전에 권태기란 뭐뭐다. 네, 내 안의 정의는 뭘까? 그리고 내 애인은 어떻게 정의를 보통 내리고 있는 걸까? 네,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 생각하셨다면요. 자, 음, 제가 생각하는 권태기란요. 권태기는요, 음, 진짜 권태기, 착한 권태기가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반면에 나쁜 권태기, 가짜, 짭 권태기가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진짜 권태기라고 하는 거는, 음, 자연스러운 연인의 가정으로 신뢰와 사랑이 더 쌓이는 계기가 되는 게 바로 이제 진짜 권태기, 착한 권태기라고 저는 말하고 싶고요. 반면에 그 나쁜 권태기가 있어요. 이 나쁜 권태기는, 어, 상대를 권태기라는 이름 하에 희망 고문을 하거나 그리고 상처를 주고 이제 헤어지게 되는 경우가 바로 나쁜 권태기죠. 그래서 착한 권태기 대 나쁜 권태기, 이것을 제대로 구분해야 권태기란 뭐다 라고 결론을 내릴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어, 권태기, 마음이 떠난 것도 구분하기가 어려운데 착한 권태기, 나쁜 권태기, 또 진짜 가짜까지 어떻게 구분하냐, 어떻게 하죠? 막 더 막막해져요 라고 하시는 분들 분명 있으실 텐데요. 제가 하나하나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진짜 권태기라는 건, 음, 관계의 변화, 어, 관계를 맺고 서로 경험과 시간이 많이 지나면 그에 따라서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거를 받아들이고요. 그 다음에 그 과정 속에서 신뢰 그리고 사랑이 더 쌓여서 지속적으로 관계를 가지고 갈 수 있는 힘을 만들게 되는 게 바로 진짜 권태기입니다. 그래서 이 진짜 권태기에는 여러 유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안도형이에요. 어, 여러분들 그 제 영상에서 그 마음이 떠난 것과 그 권태기 구분법 한번 해보고, 아, 많은 분들이 댓글로요. 아, 다행이에요. 전 진짜 권태기네요. 오히려 권태기라는 거 반가워하시는 분들이 많았어요. 자, 이건 뭐냐면요. 어, 내가 마음이 떠나지 않았다는 확신이 필요했던 거죠. 그래서, 어, 권태기라는 어떤 진단의 결과를 확인했을 때, 아, 진짜 다행이다. 아, 나 그래도 뭔가 회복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 이거는 뭐 극복해볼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마음이 떠나는 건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아무리 노력해도 되지 않는다는 거. 그래서 권태기가 진짜라고 하면 권태기다라는 거를 이제 받아들였을 때, 아, 다행이다. 안도감을 느낄 수 있으면 여러분들은 진짜 권태기가 맞습니다. 반면에 헬프미형도 있어요. 이건 뭐냐면 상대가 또는 내가 상대한테 나 권태기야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용기가 있는 겁니다. 어, 고백한다는 건 뭐냐면 통보하는 게 아니라 어, 내가 이것 때문에 지금 힘들고 혼란스러워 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나 좀 도와줘. 같이 좀 극복해보자. 뭐 이러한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헬프미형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는요, 관종형이에요. 자, 이름이 관종이라고 해서 그렇지, 어, 사실 연애 초반이랑 연애 일 년 또는 뭐 육 개월 정도만 지나도 서로 대화하는 패턴이라던가 횟수라던가 만나서 하는 어떤 데이트의 어떤 행위들 자체가 되게 많이 좀 간소해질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 너 처음엔 안 그랬는데 왜 그래? 약간 이런 식으로 삐지기도 하고 토라지기도 하고요. 자, 이럴 때 권태기라는 힘을 조금 빌려서 상대의 관심을 자, 다시 나에게로 돌아오게끔, 어, 너가, 음, 우리 관계가 계속 이래서 나 이 관계에 힘이 안 나, 지금 흥미가 안 생겨. <laughs> 약간 이런 식으로. 그래서 다시금 관심과 애정을 받고자, 음, 상대를 유도하는 거는 조금 약간 이기적이지만 그래도, 어, 그 밑바탕에는 사랑하고 싶고 사랑 더 받고 싶은 진짜 마음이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진짜 권태기가 맞습니다.
반면에 스마트형도 있어요. 이 스마트형은 음, 성숙하고 자연스러운 과정입니다. 그래서 어, 그, 어, 이 과정이 매우 편안하게 또 아, 이렇게 진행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래서 누구나 겪는 거고 우리 커플도 예외가 아니고 그다음에 이건 잘 지나갈 거야 라고 해서 어른스럽고 조금 성숙하게 대처할 수 있는 그런 권태기 바로 스마트형에 해당이 되죠. 자, 여러분들 어떤 형에 해당이 되세요? 물론 처음에는 권태기라 그러면 우선 걱정부터 앞서고 아, 이거 어떡하지 막막한 마음이 들어요. 그런데 최소한 이러한 고민들을 한 번 정도 해보셨다면 여러분들의 권태기에 대한 고민은 진지한 게 맞고 그다음에 아주 아주 착한 권태기가 맞습니다. 자, 반면에 가짜 권태기가 있어요. 우리가 이 가짜 권태기에 속지 말아야 되는데 저는 이 가짜 권태기에 아주 나쁜 권태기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많은 사람들이 이 권태기를 잘못 이해하고 또 잘못 권태기라고 외치면서 서로 상처를 주고 결국은 안 좋게 헤어지죠. 즉, 가짜 권태기, 아주 짭 권태기, 나쁜 권태기는요, 마음이 떠난 거를 권태기라는 걸로 우선 포장을 하고 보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안 해도 되는 행동들을 하거나 아니면 음, 상대한테 더 상처를 주거나 비겁하지 않게 되는 거죠. 대표적인 케이스가 첫 번째 가면형이에요. 어, 사실은 권태기가를 지나서 아예 그냥 차마 헤어지자고 말을 할 용기가 없어서 시간을 끄는 수단으로 권태기를 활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 나 지금 권태기니까 이제 뭐 연락을 좀 덜 할 거야. 막 스스로 합리화도 하고요. 어, 그리고 생각할 시간을 나 권태기니까 필요해 라고 하지만 사실 마음의 정리 다 끝내놓고 권태기에 숨어 있는 거죠. 이건 되게 비겁한 거죠. 상대는 어, 계속 희망 고문을 하고 있잖아요. 네. 자, 두 번째는 투사형인데요. 이것도 또 아주 좀 고약해요. 그러니까 사실은 내가 권태기를 겪고 내가 이 관계에 흥미가 없어지고 마음이 떠난 게 맞아요. 그런데 그 원인을 야, 너가 너 달라졌잖아. 너가 처음하고 다르잖아. 너 때문에 나도 그래. 라는 식으로 너 권태기 아니야? 이런 식으로 투사라는 게 나의 감정이나 행동이나 생각을 다른 사람의 것으로 돌리는 거잖아요. 그렇게 상대를 몰아가는 겁니다. 네, 좀 이것도 고약하고 아주 비겁하죠. 그래서 권태기라고 말하기에는 조금 음, 나쁘고 아주 짭일 가능성이 커요. <laughs> 세 번째는 무개념이에요. 아, 이거는 진짜 용서할 수 없죠. 왜 우리가 보통 권태기 표현하면 상대가 숨 쉬는 것도 싫다 이런 말 하잖아요. <laughs> 숨만 쉬어도 싫다. 네, 그래서 이때다 싶어서 권태기라는 핑계 하에 어, 갑자기 상대의 어떤 외모, 성격, 야, 너 왜 옷을 그렇게 입고 다니냐? 너는 왜 다리가 짧아? 아, 너는 좀 남들처럼 좀 화장 좀 잘하면 안 돼? 뭐 이런 식으로 비교한다든지 비하한다든지 비난한다든지 어, 권태기라는 이름 하에 그래서 예전엔 좋게 보였는데 지금은 아닌 것처럼 마구 인신공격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거는 음, 가짜 나, 뭐 가짜 진짜 뭐 나쁜 착한 떠나서 정말 싸가지가 없는 거죠. 절대 이 관계는 회복해서는 사실 회복할 가치도 없는 거죠. 그래서 이런 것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 자, 네 번째는 고독사형인데요. 저도 이건 좀 되게 비겁하고 나쁘다고 보는 것 같아요. 아까 진짜 권태기라고 하면 권태기에 대한 본인의 고민을 물론 처음에는 노력해봅니다. 노력하면서 아, 혼자 애, 애도 써봐요. 그런데 어, 그러다 안 되면 결국 말을 하고 고민을 얘기하고 힘들다고 토로해요. 근데 고독사형은 처음에 그런 감정을 가졌을 때 음, 상대한테도 알리지도 않고 공유하지도 않고 그냥 혼자서 사실 이것저것 뭐 시도한다는 거 그냥 조금씩 뭐 이렇게 해보다가 결국은 음, 그냥 혼자 조금 애쓴 거에 지쳐서 이제 포기해버리는 거. 그래서 상대는 이 사람이 아, 진짜 권태기를 겪었나, 권태기 때문에 너무 힘들고 괴로웠는지조차 모르는 거. 그래서 나중에 알고 되게 당황스러워하는 거. 이것도 좀 나쁜 권태기의 하나죠. 근데 사실은 진짜 관계를 회복하고 싶고 이 관계를 같이 가고 싶다면 여러분은 어때요? 어, 본인이 물론 혼자 노력하고 애쓸 수 있어요. 그래, 그렇지만 그래도 어, 정 안 된다고 했을 때는 뭔가 얘기도 해보고 그 다음에 같이 한번 상의해보려고는 하는 시도를 하잖아요. 왜냐하면 관계는 혼자 만들어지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또 놓칠 수도 있, 있지만 어, 사실 권태기라는 이름에 숨어서 조금 내 마음의 정리를 하는 하나의 과정, 그 다음에 아, 나는 그래도 최선을 다했어라는 합리화를 하는 어, 시도 중에 또 하나로 볼 수 있어요. 그렇다면 어, 나쁜 권태기, 가짜 권태기일 확률이 높겠죠. 자, 여러분들 어떠세요? 제 이야기를 듣고 공감이 가는 부분도 있으시고 또 반박을 하고 싶으신 부분도 있으시고 이제 하실 텐데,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 본격적으로 이런 권태기 어떻게 대처하고 또 어, 왜 이런 권태기 생기고 또 앞으로 관계를 더 좋게 만들려면 어쩌지라는 이제 고민을 시작하셨다면, 자, 권태기한 정의 저랑 같이 한번 내려볼게요. 그래서 권태기는요, 마음이 떠난 건 아닙니다. 우리는 그걸 전제로 앞으로도 계속 얘기를 할 거예요. 권태기는 마음이 떠난 게 아니라 그럼에도 정말 당신과 잘 지내고 싶어요 라는 마음이 깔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어, 여러분들은 아마 댓글을 남기고 권태기에 관련된 영상을 찾아보고 권태기에 관련돼서 주변 사람들에게 고민하고 또 뭔가 상담받기를 원하는 거겠죠. 그럼에도 그 사람과 상대와 잘 지내고 싶어서요.
자, 어, 이 다음 단계에서는요. 그래서 권태기의 유형이 어떤 것들이고 권태기 원인은 무엇인지 조금 더 깊숙하게 알아보는 시간 가질게요. 자, 권태기에 대한 궁금한 모든 것들 댓글, 이메일 소통 열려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코칭룸 영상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